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keeping장에서 행복한 분갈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갈이 주인공 스피드 다육에서 왔습니다. 이 아이는 아이스 로즈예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자구 풍성한 아이스 로즈 이 아이 만원으로 왔습니다. 이 아이 살짝 큰 백분감 있으면서 파스텔 핑크로 물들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스 로즈 군생. 와, 사이즈 좋고 가격도 너무 좋죠. 이 아이 만원으로 왔고, 다음에 이 아이는 레드사파이어. 얘는 수입 다육인데요. 백분감 진하면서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아직 뿌리가 안 내렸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렇게 와갖고 얘는 이렇게 뽑아서 갈 거라고 했고요. 너무 예쁜 레드 사파이어는 만 팔천 원으로 왔고요. 다음에 이 아이는 천상의 꽃. 와, 에오니엄입니다. 너무 예쁜 요 에오니엄은 제가 분갈이 해줄 게 아니고요. 이 아이는 제가 꼬집기를 <laughs> 해주려고 합니다. 지금 요 천상의 꽃이 만 천 원인데 외두잖아요. 그래서 꼬집어서 자구를 풍성하게 만들고 싶어서 이 아이도 데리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천상의 꽃 이 아이 먼저 꼬집기를 해볼게요. 솔직히 말하면 너무 예뻐서 꼬집기 아까운데 얘가 자구가 많아지면 더 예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동형다육이라서 꼬집기를 해주려면 지금 해줘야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아이 꼬집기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예쁜데 꼬집기 하려니까 조금 아깝다. 꼬집기는 요 생장점에 있는 순을 좀 따주고 거기를 생장점을 자극을 주면은 자극을 주면 거기에서 이제 자구가 나오면 그게 꼬집기인데요. 지금 잎장을 제가 이렇게 떼고 있습니다. 좌우로 흔들어서 잎장을 떼주면 돼요. 좌우로 어, 순집기, 꼬집기 이렇게 말은 여러 가지가 있죠. 순집기라고도 하고 꼬집기라고도 하고 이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를 여기, 여기를 꼬집는 거예요. 말 그대로 제가 지금 핀셋으로 꼬집었는데요. 그래서 꼬집기라고 하, 하는 거고요. 지금 여기 잎장을 좀 더 떼줄게요. 요 잎장이 떨어진 부위가 전부 다 생장점이라서 좀, 음, 생장점을 많이 건드려 놔야 애기 얼굴이 바글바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예쁜 천상의 꽃을 제가 <laughs> 이렇게 마구마구 잎장을 떼고 꼬집고 있습니다. 좀 아깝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자꾸 풍성해지라고 제가 이렇게 막, 와, 잎장 너무 많이 떼는 거 아니야? 자, 잎장을 마구마구 떼주고 있습니다. 저 잎장 뗀 자리가 전부 다 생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요 잎장 뗀 자리에서 자구 많이 나오라고 제가 지금 좌우로 많이 잎장을 떼고 있습니다. 자, 그만 떼줄까? <laughs> 이렇게 엄청나게 뗐고요.
여기에다가는 제가 발화촉진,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 얘를 생장점 있는 데다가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자구가 훨씬 잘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키핑장에 올 때마다 이렇게 다둥이를 이렇게 막 뿌려줄 겁니다. 얘는 너는 이제 나가 있고, 자, 아이고, 천상의 꽃 아깝다. 자구 한 열 개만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자구 한 열 개만 나왔으면 좋겠다. 막 이러고 있고요. 어, 요 레드 사파이어는 워낙 얘가 어, 수입되어서 온 아가고, 얘네들 수입되어서 올 때는 그 지역에 풍토병이 걸려서 오면 안 되기 때문에 흙을 다 털어와요. 흙을 다 털어오고, 어, 방, 방역? 뭐라고 할까요? 음, 그런 살균 이런 작용 다 처리하고 와요. 그래서 그 지역에 풍토병이 안 걸려서 오게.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에서 반대로 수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흙을 다 털어서 이렇게 어, 방역 작용을 다 하고 이렇게 해서 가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뿌리가 나오고 있네 지금. 그래서 얘는 화분에다가 그대로 앉혀놓으면 돼요. 사이즈 좋죠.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레드 사파이어고 손톱도 이렇게 라인도 너무 예쁩니다. 얘는 지금 실물 사이즈는 대략 한 십이 센티미터 합니다. 사이즈 좋죠? 얘는 이렇게 됐고, 이제는 여기 뭐였지? 아이스로즈. 아이스로즈만 흙을 털 건데요. 제가 볼 때 이 아이도 왠지, 오, 얘 사각포트 있다가 큰 포트를 이사간 지 얼마 안 됐구나. 얘도 왠지 수입되어서 왔던 게 뿌리를 잘 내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살짝 드는 그런 아가예요. 아, 뿌리 좋죠? 뿌리 좋습니다. 얘도 하엽만 떼주고 화분에다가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밑에 하엽이 많네. 오, 하엽이 엄청 많았었어. 지금 하엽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얘 물 준 지 얼마 안 됐나 봐. 흙이 다 젖었어. <laughs> 그래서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요 아이스로즈가 어, 파스텔 핑크 연한 분홍으로 그렇게 물들면 진짜 예쁜 아가예요. 요 아이스로즈는 어, 쪼꼬미 종자포트에 얼굴 하나에 막 칠천 원씩 했었던 아이예요. 그런데 지금 요 군생이 만 원이면 너무 좋아. 그래서 얘를 메인으로 촬영할까 말까 제가 고민할 정도로 완전 가성비고, 어, 상품 너무 좋아갖고, 어, 제가 녹화 방송 촬영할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 아이는 혹시, 어, 스피드 다육에서 다육이를 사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었다면 요 아이스로즈 꼭 데려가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구 풍성하고요. 가격도 좋고 예쁘죠.
와, 여기 경기 북부 한파주의보가 내려서 영상이 자동으로 꺼지네. 자동으로 꺼져갖고 제가 지금 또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한파주의보. 한파주의보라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빙판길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그 여자분들은 이제 폐경이 오고 이러면 골다공증이 생겨갖고 넘어졌다 하면 잘못하면 골절이 많아요. 그래서 어, 폐경이 왔고 골다공증 검사는 꼭 일 년에 한 번씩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골다공증이 있다 그러면 어, 골다공증 주사를 맞든 약을 먹든 뭔가 조치를 해야지, 정말 그 나이 먹어서 골다공증이 심하면은 골절이 돼서 수술을 해도 잘 안 붙어요. 수술을 해도 잘 안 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저희의 영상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어, 골다공증 검사는 정기적으로 <laughs> 정기적으로 꼭 해주세요. 제가 간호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어, 저도 작년에 골다공증 검사를 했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도에 했으니까 이제 저는 이십칠 년도에 다시 이제 골다공증 검사를 이 년에 한 번, 저는 아직 골다공증은 없으니까 저는 이 년에 한 번쯤, 어, 그 공단 검사 나올 때 그때 같이 이 년에 한 번씩 골다공증 검사를 해볼까 계획하고 있습니다. 러블리도 정기적으로 검사합니다. 음, 예쁘다. 하엽 대주니까 더 예쁘죠? 예쁩니다. 자, 정리하고요. 오늘 화분은 유레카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해요. 이번에 스피드 다육에 정말 가성비 좋고 예쁜 유레카 화분이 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세상에 너무너무 예쁜 이 화분. 지금 보면 삼백육십 도 주름을 잡았고요. 삼백육십 도 트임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바-, 심지어 바닥까지 트임이 되어 있고 굽다리 짱짱하고요. 만 사천 원이고 지금 위에 이렇게 꼭 한복 벨트를 한 것처럼 예쁘고 앞에 이렇게 장미꽃 새송이도 너무 예쁘죠. 근데 이 아이가 만 사천 원, 가성비도 너무 좋아요. 요게 요 사이즈 만 사천 원, 요 사이즈는 이만 원인데요. 어떤 게 사도 어, 가성비 너무 좋고 이쁩니다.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핑크 톤 나는 게 있고 얘는 이렇게 조금 초코, 초코 카키 이런 느낌 톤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얘가 입구가 자그마치 십삼 센티미터, 얘는 입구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얘 만 사천 원. 제가 볼 때 얘는 정말 이만 사천 원 받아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너무 예쁜 화분이에요. 오늘 요 두 개에다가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쁜, 어, 진짜 뭐라고 할까요? 완판 예감되는 그런 유레카 분입니다. 맘 같아서는 삽목판 하나 다 가져오고 싶었어요. 너무 예뻐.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고요. 깔망 깔아주고 배수층은 이태리 숯불로 넣어주겠습니다. 요 화분은 조금 커. 그래서 여기에다가는 숯불을 조금 낙낙하게 넣어주고요. 요 화분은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는 어, 조금만 넣어주고 흙은 사랑이로 해주겠습니다. 여기 작은 사이즈에다가 레드 뭐였지? 레드 사파이어, 레드 사파이어 해줄 거고요. 여기 조금 큰닥한 화분에다가는 아이스 로즈를 해주겠습니다. 아이스 로즈가 애기 자구도 있고 그래서 좀 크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큰 화분에다가는 아이스 로즈, 여기 조금 작은 화분에는 어, 레드 사파이어 해줄 건데요. 레드 사파이어는 뿌리가 없어서 또 잠깐 내려가 있고, 뿌리가 없어서 이렇게 콩콩콩 해줬고요. 그냥 살포시 올려만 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엉덩이 밑에 마사까지 미리 넣어주겠습니다. 엉덩이 밑에 이렇게 마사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뿌리 나오는 데가 들어갈 자리거든요. 이렇게 살포시 이렇게 해주고 얘를 이렇게 해줄까? 애기 잡아 이렇게 이렇게 지그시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고요. 그냥 움직이지 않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선반에 올려놓고 그냥 둬도 되고, 얘를 내가 자꾸 뭐 움직일 거다 그러면 어, 불안하잖아요. 그러면 어, 그 뭐죠? 지주대를 해주면 되고, 만약에 우리 집에 지주대가 없다 그러면 그런 거 있잖아요. 나무젓가락 이런 거로 꽂아줘도 되고, 어, 이쑤시개 있죠? 요지? 그런 거로 꽂아줘도 돼요. 고정시켜도 돼요. 아무거나 고정시켜도 돼요. 이렇게 해놓으면 훨씬 안정감 있죠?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레드 사파이어 화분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요 이번에 요 유레카 화분이 정말 고급지면서 우아하고 멋있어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거 꽂아 놓으니까 막 움직여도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너무 예쁜 레드 사파이어고, 이제 아이스 로즈 해볼게요. 아이스 로즈 분갈이 주기는 화분이 살짝은 큰 느낌이 있어서 제가 배수구를 조금 넉넉하게 넣고요. 오, 얘가 제가 아까 떨어뜨려서 얼굴에 흙이 묻어갖고 흙을 좀 떼주고, 지금 얘가 보면은 엄마 얼굴이 큰데 애기가 작잖아요. 애기를 좀 덩치를 키우려고 얘를 좀 큰 화분에 넣어줍니다. 얘는 뿌리가 나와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좀 더 흙을 밀어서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뒤쪽으로도 넣어주고요. 뭐야, 뿌리가 나왔어? 너는 뿌리를 좀 들어가라. 넣어주고 흙을 옆구리에다도 좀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음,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한번 콩콩콩 콩콩콩 해주고요. 쑥쑥이도 한번 해줄까요? 진짜 예뻐. 요 화분 진짜 가성비 좋고 너무 예뻐요. 보면은 아마 실물로 보시면 반하실 거예요. 정말 예쁜 화분인 것 같아요. 완전 고급진데 가격도 너무 좋아갖고 완전 신나요. 해주고 마사로 분갈이 마감토 넣어줍니다. 엉덩이 밑에까지 살짝 쿵, 살짝 들어갔고 엉덩이 밑에도 마사가 들어가게. 음, 이쁘다. 너무 예쁘네. 너무 예쁜 아이스로즈. 세상에 너무 예뻐. 이름표 꽂아주고요. 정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분갈이 마쳤습니다. 정면에서 보여드려요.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고요. 엄청 고급집니다. 여기 앞에 장미 코사지도 너무 예뻐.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음, 세상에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들 커가는 모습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